나이를 먹는다는 건 단순히 세월이 흐른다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의 뇌도 함께 나이를 먹고 조금씩 변화를 겪게 되죠. 그런데 혹시 요즘 들어 깜빡깜빡하는 일이 부쩍 늘지 않으셨나요? 단순한 건망증이라 생각하고 지나치기엔 그 속에 치매의 그림자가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치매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10가지 신호, 그리고 뇌를 건강하게 지키는 습관을 차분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세요. 첫 번째, 기억력 저하. 하루에도 여러 번 물건을 찾고 또 찾는 자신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방금 들은 이야기를 잊거나 익숙한 사람의 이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도 있죠. 물론 누구나 그럴 수 있지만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면 단순한 건망증이 아닙니다. 단기 기억을 담당하는 뇌의 해마가 약해지기 시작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가 지속된다면 전문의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익숙한 일상의 혼란. 오랫동안 해오던 일을 갑자기 어려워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요리 순서를 헷갈리거나 가전제품 사용법이 낯설게 느껴질 때 말이죠. 이건 단순히 나이가 들었다는 이유만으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뇌의 실행 기능, 즉 일을 계획하고 순서를 조정하는 능력이 약해진 결과일 수 있습니다. 일상의 작은 혼란이 자주 반복된다면 치매의 초기 징후로 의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시간과 장소 감각의 혼동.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 지금이 오전인지 오후인지 헷갈릴 때가 있나요? 익숙한 동네에서 길을 잃거나 목적지를 잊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증상은 시간과 공간을 인식하는 해마 기능이 약화될 때 나타납니다. 특히 아침과 저녁을 자주 혼동한다면 반드시 점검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 언어 능력 저하. 대화 중에 자주 그거 있잖아 라는 표현을 쓰게 되거나 단어가 입안에서 맴돌다 사라지는 느낌을 받은 적 있나요? 이건 단순히 말이 느려지는 게 아니라 언어 기억 영역의 기능 저하일 수 있습니다. 의미는 알고 있지만 단어를 떠올리는 속도가 늦어지는 현상입니다. 이럴 땐 소리내어 책을 읽거나 대화를 자주 나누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판단력 저하. 치매 초기에는 판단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예를 들어 음식이 상했는데도 괜찮다고 먹거나 낯선 전화에 쉽게 속아 금전 피해를 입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전두엽 기능 저하로 인한 판단 장애입니다. 가족이 함께 생활한다면 평소와 다른 판단 패턴을 유심히 살펴봐야 합니다. 여섯 번째, 물건을 이상한 곳에 두는 행동. 리모컨을 냉장고에 넣거나 전화기를 신발장에 두는 등 물건을 엉뚱한 곳에 두고 기억하지 못하는 일이 반복된다면 이는 뇌의 공간 인식 장애와 관련이 있습니다. 한두 번은 실수일 수 있지만 점점 빈도가 늘어난다면 반드시 병원 검진을 권장합니다. 일곱 번째, 기분 변화와 우울감. 치매의 조기 단계에서는 감정 변화가 자주 나타납니다. 사소한 일에도 짜증이 나거나 이유 없이 눈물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단순한 성격 변화가 아닙니다. 뇌의 감정 조절 기능이 불안정해지는 과정입니다. 평소 밝던 분이 갑자기 의욕을 잃는다면 조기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덟 번째, 사회적 활동 감소. 치매가 시작되면 외출이 귀찮아지고 사람 만나는 걸 피하게 됩니다. 모임이나 취미 활동에 참여하던 분도 점점 혼자 있으려 하죠. 이건 우울증 때문이 아니라 사회적 인지 기능이 약해지면서 타인과 교류가 부담스러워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람과의 대화는 뇌를 자극하는 가장 좋은 운동입니다. 가능한 한 대화를 지속하는 것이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아홉 번째, 방향 감각 상실. 집 근처에서 길을 잃거나 익숙한 곳에서도 출구를 찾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뇌의 시공간 처리 능력 저하와 관련이 깊습니다. 특히 치매 중에서도 알츠하이머형 치매에서 자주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길을 잃는 빈도가 늘어난다면 조기 진단을 서두르셔야 합니다. 열 번째, 자기 인식 능력 저하. 가장 무서운 건 스스로 이상을 느끼지 못하는 겁니다. 가족이 요즘 좀 달라진 것 같아라고 말해도 나는 멀쩡해 라고 단정 짓는 경우가 많죠. 이는 자기 인식 능력이 약화된 대표적인 치매 신호입니다. 가족과의 대화를 통해 변화를 객관적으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무리. 뇌를 지키는 생활 습관 5가지. 이제 뇌를 젊게 유지하는 습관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째, 숙면입니다. 수면 중 뇌는 독성 단백질을 청소하고 스스로 회복합니다. 하루 7시간 정도의 숙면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둘째, 균형 잡힌 식단입니다. 등푸른 생선, 견과류, 채소 중심의 지중해식 식단은 뇌의 염증을 줄이고 인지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셋째, 두뇌 자극 활동입니다. 책을 읽거나 퍼즐을 맞추고 손글씨를 자주 써보세요. 이런 행동은 새로운 신경 연결을 만들어냅니다. 넷째, 사회적 교류입니다. 대화와 웃음은 뇌의 전두엽을 자극하고 우울감을 낮춥니다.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최고의 치매 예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째, 운동입니다. 하루 30분만 걸어도 뇌로 가는 혈류량이 늘어나고 기억력 향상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치매는 갑자기 오는 병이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 속 작은 변화에서 서서히 모습을 드러냅니다. 조기 신호를 알고 꾸준히 실천하는 생활 습관이 가장 강력한 예방약입니다. 오늘 배운 10가지 신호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절대 혼자 걱정하지 마세요. 가까운 병원을 찾아 정확한 검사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건강한 노년을 함께 만들어가요. 여러분의 뇌는 아직 충분히 젊습니다. 하루하루 스스로를 아끼고 돌보는 것이 치매를 막는 첫걸음입니다. 건강한 뇌, 행복한 인생. 오늘도 여러분을 응원합니다.